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단의 속성이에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가 구원함을 얻었어요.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꾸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회귀 본능에 우리가 처해 있어요. 그런데 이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에요. 마귀의 속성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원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고 그 출애굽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어떤 위기를 만나게 돼요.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수 없어요. 홍해 어떻게 건넙니까? 빠져 죽는 거예요. 뒤돌아서 그 바로의 군대에게 포로가 되어 다시 끌려가면 살긴 살겠지만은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 돌아서지도 못하는 그러한 진퇴양난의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의 입에서 나온 소리는 모세에 대해서 온갖 욕을 다 했을 거예요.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뭐라고 말하겠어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한 번 더 하겠지, 덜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왜요? 죽음의 상황인데 아유 모세여 감사합니다 뭐 이런 말이 나오겠어요? 야 모세 뭐 그러면서 뒤에 막 그냥 욕이 따라 붙겠죠 이제. 그러면서 아니 우리가 애굽에서 매장지 없어가지고 여기 나와서 우리를 지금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나왔느냐 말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이해가 되어져요. 그러나 성경은 그 상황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상황을 가지고 우리가 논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상황 속에든지 원망을 없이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그러한 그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만 힘들고 어렵습니까? 문제가 우리 앞에 많이 놓여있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한 그 문제 앞에 우리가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 자연적으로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원망 없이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원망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비결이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무리 금식하며 우리가 철야하며 기도해도 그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상황을 바라보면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큰 어떤 문제 앞에서만 우리가 원망하고 적은 문제 앞에서는 원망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큰 문제, 적은 문제 관계없어요. 다 문제 앞에서는 우리 두려워하고 떨고 무서워하고 염려하고 걱정, 근심하고 원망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라고 하는 그런 그 사실 속에서 우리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담대하게 그 모든 상황을 우리가 넉넉하게 이겨나가고 견뎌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